아, 그럼 엄살에도 격이 있다고.
엄살에도 또 방법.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오늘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번 주는 내일 목요일까지 4월 14일까지 우리가 라이브 인강을 진행할 텐데 우리 친구들이 또 아쉬워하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을 또 기대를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느냐.
<clears throat> 음, 음, 복습도 하고,
이런 그럼요, 그럼요. 복습도 하고 할 거 있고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그, 가도록 하지요.
네 가도록 합니다.
가도록 하죠? 오늘의 동사가 go입니다.
헉! 아, 지금 일부러 노리신 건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Go! 하겠습니다.
Go!
자, 한번 넘어갑니다. 자, 오늘의 표현 go입니다.
따단. 음,
자, go하고 어떤 것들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가다죠. <laughs> 네.
가다죠. 말 그대로 가다고 얘는 특이해요, 쌤. 주어, go.
Go.
하고 끝나네요.
끝!
아, 더 들어갈 필요가?
더 목적어라든지 보어 같은 것은 들어가지 않는다.
네. 네. 그렇구나. 목적어나 보어는 필요하지 않은 go입니다. 그럼 이런 걸 무슨 동사라고 하죠, 쌤?
자동사라고 스스로 자. 혼자도 잘 있어서 자.
스스로도 잘 있어서.
있어서.
네. <laughs> 있어서.
<laughs> 있어서.
또 그런 걸 또 캐치를 또 정말 예리해, 예리해.
제가 또 꼬투리는 잘 잡잖아요.
아우, 예리해, 예리해.
자, 그래서 겨울 방학이 끝나고 학교에 돌아갈 시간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학교에 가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학교에 돌아가야 돼요.
아, 돌아가야 되는군요.
<laughs> 이렇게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가긴 가는데 이렇게 가야 되네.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가긴 가는데 이렇게 가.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크게 어렵지는 않을 그런 건데, 네, 지금 써주신 표현을 보면은 it's time to.
맞아요.
아, time에는 또 a를 붙이지 않죠.
<clears throat> 네.
보통은 안 붙이고 a가 붙으면 약간 시대 이런 뜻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물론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speaking과 writing에 도움이 되는 이런 어휘를 공부할 때는 딱히 그런 막 이 시대 뭐 이렇게 말할 건 아니지만 또 academic한 부분에서 들어가면 토플 같은 데 들어가면 이제 a time 나올 수 있죠.
그치, 그치. 그렇죠.
그래서 it's time to after winter break. 오, winter break 하면은 겨울방학.
겨울 방학.
여러분 이제 끝났지 뭐. 이제 봄 오는데, 그지?
이제 봄방학이 있겠지.
봄방학. 그러면은 여름방학은 그렇죠.
Summer break.
summer break 되겠습니다. 자, 이쯤 되면 답을 떠올렸었을 것 같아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따단!
따단.
그쵸. Go back이고, 쌤, 근데 뒤에 뭐가 또 붙었네요?
아, go back to school, 학교에 돌아갈 시간이야. 어디 어디로 가다 할 때 요거를 학생들이 많이 안 쓰더라고요. 그냥 go school이라고 하거나 go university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요건 잘못된 거지. 네. 그 go university 아니면은 go school 이런 것들은 틀린 거다.
go.
예, 틀려서 저 앞에 별을 붙여서 채팅 올려봅니다.
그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틀린 것이다.
어디 어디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school 앞에 관사가 없는데 지금 관사를 붙이게 되면은 학교에 배우러 가는 게 아니고 어떤 다른 목적 때문에 가는 것이다.
네네. 아, 그렇다면 go to the school.
그쵸? Go to the school이면은 뭐 내가 사물함을 청소하러 갔다든지.
아, 갑자기?
<laughs> 네.
친구를 만나러 가는 거습니까? <laughs> 어? 학교에서 수업은 안 듣는 친구를 만날 수 있잖아.
아, 저 아싸였나 봐요.
예, 예, 저 깜짝 놀래. <laughs> 아, 학창시절에 사물함 청소를 좀 하셨나 봐요. 사물함 청소? 내 입에서 나가본 적이 없는 말인데? 사물함 청소. 어마어마한데? 우리 주원쌤은 청소를 좋아했다.
저는 네, 청소를 그건 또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어쨌든
또 그게 생각나네. 라떼는 말이죠.
뭐?
여러분, 라떼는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그때 이제 한창 뭐가 유행했냐.
아?
스모가 유행이었어.
스모? 그 스모요? 별거?
일본 전통 운동 스모.
<laughs>
씨름에 육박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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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우리가 여자반이 있었거든요. 여자반. 예, 예, 학생들이 우리 반이 여자반이 있었어.
아,
그래가지고 우리끼리는 과부반이라고 불렀는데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남학생이 없으니까 완전 여자애들이 완전 세렝게티 있는 거의 도마뱀 수준으로 막 날뛰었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리 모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스모를 또 막 했다.
음, 그치, 그치.
그 사물함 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 사물함 앞에서 스모를 했다.
스모를 했다.
그래서 다리 부러진 애가 있었어요.
아, 그래. 근데 그런 거 위험하긴.
막 타다다다닥 이렇게 해가지고 막 팍 쓰러지게 하고 막 그랬다고.
남다른 스포츠를 즐기셨네요.
아, 그죠. 스모를 누가 즐겨요.
네.
근데 스모를 했고, 씨름도 아니야. 스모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스모는 추하니까 하지 말라고 자꾸 그러셔가지고, 왜냐면 치마를 입고 쩍벌을 자꾸 해야 되니까, 물론 안에 뭘 입었습니다만은, 속바지를.
그치, 그치. 아, 아, 아,
하지 마라. 그래서, 아, 네 하면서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말뚝박기.
아. 말도 밖에 해야지.
예, 또 다리가 부러졌고, 제 친구가.
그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응, 응. 말뚝, 꼬리뼈 나가.
꼬리뼈 나가고.
꼬리뼈 부러지잖아, 꼭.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재밌었지. 근데 이제 그렇죠.
자, 그럼 마무리.
말뚝박기 하러 go to the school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더 중요하지, 사실은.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따단.
딱, 오, 뭐가 많아요, 쌤?
<clears throat> 뭐가 많죠, 조금.
네.
이제 얘는, 얘도 그냥 사실은 주어 go인데, 그렇게만 쓰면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사라지다 죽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를 다 넣어봤어요.
네. 아, 보내버리셨구나.
네네, 보냈고, she's gone이고, <laughs> have gone, be going.
She's gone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라지다 죽다.
그렇네요. 헉, 재밌는 표현이야. 이제 봄이니까 사라졌던 토끼들이 돌아오겠네.
사라졌던 토끼들이에요.
아, 그랬었던 토끼들.
<laughs> 던.
아, 무려 주어 자리에 수식어구로 넣어주는 모양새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과연 이것을 관계대명사를 쓸 것인지 아니면 분사를 쓸 것인지 좀 의문이긴 한데 혹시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다음에 우리 선생님의 관계대명사 수업을 또 들어보도록 하세요.
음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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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laughs>
분사 수업을 또 들어보도록 하세요. 헷갈리면. 아, 근데 맞아. 봄 되면은 토끼들이 토끼굴에 있다가 나오거든.
그쵸, 그쵸. 갑자기 생각났어.
나 이거 쌤이 그러셨잖아요. 오늘의 주제는 봄이거든요, 여러분.
봄이에요.
예, 봄이거든요.
봄으로 끝장이 나거든요, 오늘.
아, 그렇구나. 끝장을 또 내버리실 거예요?
네.
무서워, 무서워. 네, 제가 올림픽공원 가면은 토끼굴에서 이제 나와.
네? 거기 토끼가 살아요?
토끼들 나와. 토끼 살아요. 원래 걔네 동네가 우리가 들어간 거지.
아,
토끼 있지, 너구리 있지, 뱀 있지, 뭐 다 있어.
진짜 공원이 되게 약간 야생적인 공원이네.
아, 그 야생적이지 않아요. 생긴 게 전혀 야생이 아닌데 엄청 넓다 보니까 엄청 친하죠.
그러니까 친화적인. 와, 좋다.
엄청 커서 그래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뭐냐면 저녁에 갈 때 토끼가 나를 탁 쳐다봐. 근데 토끼 눈이 빨개. 빨개. 깜짝 놀라는 거야. 그래서 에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생각보다 크잖아, 토끼.
아, 커.
그치, 그치.
묵직해. 못 들어.
그래.
걔네들 거의 뭐 약간 small 캥거루 같은 느낌이에요. 칠 것 같아.
어, 진짜 비슷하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해서 서면 설 것 같아.
약간. 어, 그렇게 서기도 하는 것 같아요, 토끼가.
토끼가요?
네. 아닌가?
토끼가 서기도 한다고?
이따 물어봐야겠다.
알았어. 홍역 토끼 아니야?
제 사촌 동생이 토끼를 키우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물어봐야겠다.
토끼 꼬리가 요렇잖아요, 원래. 이렇게 우리가 보기엔 요렇잖아요.
네네네. 네네.
알고 보면 그 기를 때 꼬리가 말려 있는 거.
헉, 말려 있는 건가요, 그러면? 돼지 꼬리처럼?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래. 음.
아, 되게 몰랐네.
음.
이것도 알아봐 주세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왜 그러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봄이니까 사라졌던 토끼가 come back as it's spring.
돌아오겠네.
네, 돌아오겠네. 자, 돌아왔나요?
우리 돌아왔네요.
돌아왔네요. 좋아요.
<clears throat> The rabbits that were gone.
rabbit이 갔었던, 네.
저 사라졌었던 토깽이들이 올 거야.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예를 들면 she has gone 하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그녀는 갔다. 가고 없다.
가고 없다. 그러니까 여긴 없는 거지.
그쵸, 그쵸.
그러면 she's gone 하면은
아, 죽었죠.
여러분 죽었습니다. She's gone.
그럼 죽은 거고 has gone은 여기 없어.
음, 음.
가고 없어. 그러니까 돌아가신지는 몰라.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어쨌든 이 장소 여긴 없어.
음. <clears throat> 자,
그죠? 그 다음에 she's going. 그러면 그녀는 가는 중이다.
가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아, 그럼 여기도 사실은 have가 더 잘 어울리긴 하겠네요.
네네. Rabbit이?
죽었던 도끼는 아니니까.
아, 그렇겠네요.
네네네. The rabbits that have gone.
근데 이것도 근데 가능한 게 그 rabbit이 그 rabbit인지는 몰라.
아, 그치. 어머.
<laughs> 그죠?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있는 거죠.
다른 rabbit일 수도 있네요.
그 rabbit의 애기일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쨌든 내 눈앞에 사라지니까 없어졌다가 돌아가셨던 이럴 수가 있겠죠.
그치, 그치.
물론 네, 맞아요.
음, 음, 음.
이거는 were gone도 있을 수 있고 has gone도 그럴 수 있고.
음.
헉, 화경. She's gone 노래도 그 뜻인가요?
어, 그치.
그렇죠. 이게 근데 she's gone이요. She has gone일 거예요. She is gone인가요?
맞아, 맞아.
그죠?
She's gone. She's gone.
She's gone.
알아.
아로마 <laughs> 이거 아니야. 어? 우리 아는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지?
맞지, 맞지.
이거 잠깐만 한번 찾아보자. 이거 she's gone의 she's가 she is인지 she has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자. 그러네요.
She's gone 가사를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이버 기준입니다.
네이버 기준.
네. December라는 그룹이 따로 있네요.
오.
네. 자, 영어 가사 She's gone입니다. 떠나가 버렸네래요. 해석을 해보면 어떤 블로거님이 말씀하셨는데 네.
음, 음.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Can you forgive me? 묻습니다. 용서해줘요. 그 다음에 girl, 그렇죠.
바람 쐈나?
girl, 그럴 수도 있지. 바람을 폈든지 뭐 마약을 했든지 뭐 락커들은 또 마약을 또 예.
아, 그치, 그치. 그럼 she has gone이 맞겠네.
네, she has gone이네요, 여러분. 근데 지금 좋은 질문이었어요.
음,
이게 she has gone도 she's gone이고요.
음,
그리고 she is gone도 줄이면 she's gone이에요.
She's gone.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문맥상 좀 맞춰봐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음,
이번에는 다른 문제.
뜨든.
짜잔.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서 음식이 금방 상할지도 몰라. 아, 저 사실 이거 go를 하시면서 아, 내가 이거 collocation으로는 아, 저걸 써먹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 사실은.
음, 음. 네. 어, 저 있지, 있지.
방금 했어.
그치, 그치.
가버렸다길래 아, 맞아. 음식이 간다는 것도 하고 싶다 이 생각을 했어, 여러분.
아, 그런데 내가 선수를 쳐버렸다.
역시 쳐버렸다. 나에겐 go가 없다. 자, <laughs> 이제 다른 go를.
다른 go를 한번 해보시는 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상태가 뒤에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맞아요.
보어처럼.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서. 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지금 우리 선생님이 as it is getting warmer 이라고 표현해 주셨어요. As가 그렇죠.
As it is getting warmer.
뭐뭐 하면서 하기 때문이요. As의 하면서는 얘밖에 뜻을 가지고 있질 않아.
그쵸, 그쵸.
하면서라는 뜻은 접속사 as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getting, is getting 중이라서 그래요.
그쵸.
이거 좀 얘기, 그죠?
되고 있는 중.
되고 있는 중이라서 되고 있는 중이다 해서 is getting 그 다음에 어떤 형용사 이렇게 됐는데 이거 주의할 점이 여러분, 이 현재 진행형은 진짜 진행일 때 써야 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정말 찐 진행일 때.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정말 가까운 미래일 때.
그치, 그치, 그치.
그때 써. 예를 들면 나 아직, 그렇죠.
정해진.
아직 안 가는데, 엄마가 빨리 오래 가면, 아, yes, mom, I'm coming. 이렇게 한단 말이야.
I'm coming, I'm coming.
I'm coming. 나 지금 가고 있어요. 안 갔어, 아직. come 하지 않았는데 coming 중인 거지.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마음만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한번 잡아보고,
아, 여기서 잠깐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Has도 축약이 되나요?
Has도 축약이 되나요? 네, 됩니다.
되지요.
완전 됩니다. Has도 되고요. 이거를 축약한 모습을 she로 활용을 해서 하자면 she'd 그러면은 she had 가 될 거고, 그죠?
그렇죠. Had, would도 되고.
would도 되죠. She would. 요것도 되고. 그래서 얼마든지 축약은 또 가능하다. 왜냐면 그 내용에 그 단어 has 자체 뜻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다의 뜻으로 쓰인 게 아니라 어떤 문법적 용어로 쓰인 거니까 생략을 해도 크게 문제 없겠다 하고 판단을 하는 거죠.
네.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As it is getting warmer, 날이 따뜻해지고 있어서 음식이 빨리 상할지도 몰라.
맞아. 이게 좀 그렇긴 해. 여름이어서 좋긴 한데 이거를 밖에 내놓을 수가 없어. 냉장고에.
쌤도 며칠 전부터 도시락에 얼음 해서 가져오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과일로 점심을 먹었는데, 그래서 딸기랑 천혜향.
그쵸.
우리가 쌤이 요즘에 천혜향에 빠져졌고, 저 지금 같이 가고 있고요.
빠져버렸어.
그다음 전 딸기를 지금 또 많이 갖고 있어서 딸기를 한 팩 해갖고 갔는데, 연유 꼭 먹어야 돼.
딸기와 연유.
배운 사람은 연유랑 먹어요. 근데 이게 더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반에 우리 에어컨 아무리 튼다 그래도 좀 더울 수 있거든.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다가 아이스팩을, 패키지를 딱 넣어서 가지고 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 정도는 해줘야 돼. 그 정도는 최소입니다.
그치, 그치.
벌써 그런 날씨가 됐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그러니까요. 자, 이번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요걸까요?
네, 맞습니다.
따단!
도돈.
네, 좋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들 얼굴을 좀 옮기게 낫겠어요.
<laughs>
Food may go bad soon. 아, go bad.
Go bad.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얘는 그렇죠. bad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음식이 상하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많이 bad 한다 그러죠.
맞아요.
뭐 she goes bad 이러면 안 됩니다.
마트에 간 건가요?
마탱한 거죠. 그녀는 썩었어. 뭐 이런 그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제 go 뒤에 그 상태를 넣게 되면은 어떤 상태가 되다는 뜻인데 보통은 부정적인 말이 오는 편이에요.
아, 그렇네요.
go 뒤에는 go bad, go wrong.
아, go wrong도 있네요. 잘못 간다. 걔가 잘못 가고 있어. Go wrong.
잘못돼가고 있어.
그리고 as it is getting warmer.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확실히 이 may라는 조동사도 참 잘 어울리네요. 그럴지도 몰라. 그러니까 많이 확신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치. 그치.
한 30%.
될까 말까.
될까 말까? 그렇지. 그럴 땐.
그러니까 아이스팩을 넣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될까 말까 할 때는 되라.
되라.
그리고 어떤 친구도 선생님 저 스터디를 해야 될까? 그래서 내가 고민할 때는 해라.
까.
먹고 싶을 땐 먹어라.
먹어야지.
원래 먹을까 말까 할 때 뭐 해라?
먹어라.
먹어라. 할까 말까 할 때 뭐 해라? 해라.
그치. 그치.
그래. 그때 아니면 못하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또. 자, 이번에는
따단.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초록색 이파리들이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역할을 한다.
무엇을? 봄이 오고 있는 것을.
봄이 오고 있다는 걸. 이제 그래서 go to 동사 원형 하게 되면은 저런 역할을 한다는데 보통 많은 동사가 오는 건 아니고 너무 알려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좀 있다는 걸로 하죠.
네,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갑자기 새침하게.
네, 예문 먼저 하시고요.
됐거든요. 네. 됐거든요.
그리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아, greenish leaves. 좋네요. 그냥 greens라고도 해요.
아, 그쵸, 그쵸.
네.
아, 그게 더 예쁜 표현이네.
아, greens 하면은 이게 이제 초록이들, 약간 한국말로 하면은, 초록초록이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이파리 참 좋다. 이파리.
이파리.
근데 자, 이게 왠지 이파리가 아니라
알이야?
아니, 아니. 괜히 그런 것 같아서. 이파리가 맞아요.
이파리.
예, 이파리가 맞아요. 근데 뭔가 뭔지 알죠?
알아, 알아.
뭔지 알지? 뭔가 갑자기 애매해.
원래 입이라고 쓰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막 그래. 근데 이파리가 맞아요, 여러분. 그다음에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역할을 한다.
쌤이 되게 친절하게 해놓으셨네요. 봄이 오고 있다는 것을 해놓고 뒤에 더 다 넣어줬어. Spring is coming.
네. 여기는 이제 또 go만 좀 집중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다른 거 신경 쓰지 말아라.
말아라.
근데 알죠? 쌤 수업의 특징은 지금 와장창이 있다는 거지. 와장창.
아, 와장창 좋다. 코너 이름 정해졌네요.
네, 와장창 코너입니다.
와장창.
다 집어넣는 거죠.
이제 기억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배우는 것들을.
그치, 그치. 확실하게 알아야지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네.
따란.
따란. 오히려 단순했다, 그지?
아, 그쵸?
네.
이게 보여주다만 넣으면 돼.
Go to에다가 보여주다만.
<laughs> 넣으면 돼.
아까 안 하시려고 했던 수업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아, 이제 뭐냐면은 go to show that 하면은 뭔가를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뭐 go to prove that 뭘 증명하는 역할을 한다. 요렇게 많이 쓰여요. 예.
네.
뭐라 그래야 될까? 짝꿍?
짝꿍스, go to 역할을 하다.
좋아요. 이게 약간 자매품으로 치면은 serve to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좋아하는 표현이고요.
네, 이것도 역할을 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serve가 섬기다 이런 뜻인데 그러한 행동을 이렇게 탁 해주는 거지. 아, 제가 보조를 이렇게 served.
Serve.
그렇죠, 그렇죠. 아, 요거에 휩쓸리지만 않았더라면 됐을 것인데, 그죠?
그쵸.
예.
Greenish leaves go to show that spring is coming.
막 뭔가 쇼가 아니라 다른 건가? 아, 선생님이 갑자기 얘기하다 마네. 아, 되게 어려운 건가 보다. 이러지만 않았다면 충분했을 걸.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이거 show를 말하는 순간 사실 의미가 없어.
다 알려준 거지 뭐.
Go to 있고 show까지 <laughs> 얘기하면.
다 얘기한 거지 뭐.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새침하게 굴었고요.
네. 그리고 쌤, 요 that은요.
네, 네네네.
생략이 가능하겠죠?
아, 그럼요, 그럼요. That 그 이제 목적어 자리에 문장을 넣고 싶을 때는 보통 앞에 that을 붙이는데 목적어 자리에 있는 애들은 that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greenish leaves go to show spring is coming. 이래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좋습니다. 요 that이 궁금하신 분들도 나중에 that 강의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That 강의를. 자, 그러면 와장창 가나요?
아, 네, 와장창. 조금 오늘 빨리 왔네요, 와장창에.
제가 봤을 답을 누를 뻔했어. 깜짝 놀라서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어머, 어머.
자, 와장창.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와장창이 아니라 내가 와장창이네. 쌤들 얼굴을 내려야 돼. 왜냐면 와장창에 정답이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자, 됐습니다.
봄으로 끝장을 냈다고 말씀드렸죠? <laughs>
혹독한 겨울은 가고 없다. 아, 뭔가 서정적인데?
가고 없다. 오늘 약간 문학적이잖아?
뭐야, 뭐야. 무슨 생각한 거야, 또?
<laughs> 지하철에서.
봄바람 휘날리며.
혹독한 겨울은.
오늘은 이 노래 들으셨나요?
<laughs> 아니요.
아, 지난번에는 막, 그러니까 내가 소개를 하긴 했는데, 봄 노래를 또 들으셨나 했지.
아, 그걸 들었어야 되는데.
아, 혹독한 겨울은. 이걸 지하철에서 쓰긴 어려운데. 지하철은 굉장히 현실적이거든. 그지? 내 생명력이 가고 없다. 퇴근길, 점점점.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봄이라는 뚜렷한 키워드가 있어서 살려보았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혹독한 겨울은 가고 없다. 아이들은 따뜻한 날씨에 좋아서 날뛰고 있고.
날뛰고 있고 이 날뛰다가 <laughs> 여기에 들어가요, go가.
너무 센 말투야.
이거는 그냥 힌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를 해야 날뛴다고 할지.
그치, 그치. 겨우내 다른 곳에 갔던 새들이 돌아왔다.
되게 서정적이지.
이거 어디서 띄어왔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어느 문학작품 때 번역하던 거 아니야?
전 번역가예요.
그러니까 번역하던 거 갖고 온 거 같은데 한 구절을 아, 여기 reference 달아주셔야 돼요. 이런 식이면.
아, reference 주원.
아, 주원, by 주원, 죄.
<laughs> 주원 최.
너무 서정적인데 느낌이 막 째하잖아. 봄에는 아무것도 잘못될 일이 없다고 나는 믿는다. <laughs> 진짜.
너무 은유적인데? 아니, 이거 너무 서정적이다. 여러분, 음미해 봅시다.
아,
잠시 음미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이 번역가가 되어 한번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잠시 음미하시고,
go를 활용해서.
힌트를 드리자면 go가 총 4번 나옵니다.
그렇겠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혹독한 겨울은 가고 없다.
겨울은 가고,
아이들은 따뜻한 날씨에 좋아서 날뛰고 있고. 이게 대박이야. 겨우내.
<laughs> 겨울,
겨우내 다른 곳에 갔던 새들이 돌아왔다. 겨울 아니야. 겨울 동안 아니고 뭐라 그래? 문학적 어떤 허용.
어, 겨우내.
겨우내. 보면은
생각해보니까 영작을 제가 이제 했잖아요.
네.
겨우내를 빼먹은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정말.
이따가 넣어드리도록 하죠.
아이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이래도 되는 겁니까? 우리 학생들은 겨우내를 보는 순간 얼마나 고민했을까?
어, 겨우내가 뭘까?
지금 여기 입에 아니라 여기 미간에 여기 주름이 잡히면서 겨우내 이랬을 텐데. 아, 쌤은 빼먹었다니. 배신감.
쓸 때는 막 써놓고.
그쵸? 어렵다. 혹독한 겨울. 여러분, 혹독하면 또 어떻게 될까?
음, 그러니까.
겨울이 혹독하다.
그러니까.
이것도 잘 기억해놓으면 좋고.
음, 음, 음.
그리고 따뜻한 날씨. 혹독한 겨울, 따뜻한 날씨. 이런 표현도 좋을 것 같고.
그렇죠.
나는 믿는데 아무것도 잘못될, 아, 저것 너무 시적이야.
잘못될 일은 없다. 잘못될 일은 없어.
넌 잘못될 일, 너는 잘 될 거야가 아니야.
<laughs> 왜냐면 잘 될 거야는 고가 없거든.
잘못될 일이 없는 거야. 그렇지. 조금.
아, 조금.
아, 굉장히 궁금한데요. 우리 친구들이 좀 썼을라나?
그러게요. 뭐 하나라도 완성을 해주면은 써주시죠, 여러분.
충분히. 네네네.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과연, 과연.
과연. 따다단.
안 올라오는데요?
네.
그렇다면 아무래도 역시 와장창 코너는 늘 어려워해.
아, 네. 맞아, 맞아.
한번 들어가시죠.
예이!
설명하는데 또 한참이, 아, 역시.
예이! 아, 이럴 줄 알았어. 겨우내가 없어.
네네. 아, 바로 그것부터 찾으셨구나.
네.
나는 harsh winter라는데 역시 이러면서 했는데.
아, 오케이. Harsh winter is gone.
Harsh winter is gone. 혹독한 겨울은 가고 없어.
어, 아, 네.
가고 없다란 표현 참 좋네요.
왜냐면 없으니까.
그래서 없으니까. 그러면서 children are going wild.
Wild.
Wild라는 건 뭡니까?
미쳐 날뛰는 거죠.
미쳐 날뛰는 거죠.
<laughs> 제가 사실 쓸까 했어요. 미쳐 날뛴다. 근데 이제 좀 그래도
아이들에 대해서 미쳤다라는 표현 쓰기가, 아, 물론 여기서 going crazy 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뒤늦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The harsh winter was gone.
아, 오, 그래.
좋아요, 좋아요. 잘했는데 harsh를 생각해냈어요, 우리 친구가.
음, 그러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또 이어서 생각한 게 있다면 그대로 그대로 그냥 문장 문장 쳐주시면 됩니다. 쌤들이 봐줄게요.
그렇죠, 그렇죠. 음흠,
자, 그럼 그 다음이 이제 going wild, go wild 했고, 그러니까 거칠게 하는 거야.
음흠, 음흠.
go wild 하면은.
그렇죠.
근데 over warm weather.
뭐뭐 때문에, 뭘 두고서.
따뜻한 날씨에.
그 다음에 and the birds that went to somewhere else 까지네요.
That is somewhere else 하고 throughout winter.
그러니까 겨울이 없어요.
<laughs> Throughout winter 넣어주세요, 여러분이.
네네네. 그러나 갔어. 그죠? 갔어. 자, 여기서 또 내가 어떤 다른 곳으로 갔었던 그 새들을 얘기하니까 또 the를 붙였다라는 거.
그쵸, 그쵸. 특정한 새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갔었던 그리고 돌아오는 새니까 그들이 have returned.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I believe that nothing goes wrong. 아, 너무 좋은 표현이에요. Nothing goes wrong.
Nothing goes wrong. 아무것도 잘못되지 않아. 여러분의 이번 연도, 지금 이 달, 공부하고 있는 지금 이 열심히 하고 있는 이 달도 nothing goes wrong.
네네. 아, 제발.
제발.
제발. Nothing goes wrong. 그죠? 저 코로나도 많이 약간 잠잠해졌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고 익숙해졌다.
그쵸, 사실은.
네, 굉장히 삶에 확 들어와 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마스크를 쓰면서도 그거를 되게 불편하다고 느꼈는데 이제는 진짜 솔직히 이제는 마스크를 쓰는 게 일체가 됐지.
맞아. 일체형.
이제 익숙도 하고 뭔가 많이 이 바이러스가 들어오다 보니까 오히려 살짝 안정감도 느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느낌? 뭔가 상상 속의 괴물이었는데 <laughs> 그 괴물을 여러 사람이 만난 거지. 나 빼고 만났어.
이제 실체가 있는 괴물인 거지.
실제가 있는 괴물이고 보니까 또 괴물한테서 살아남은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또 약간 마음의 안정감이 되는 거죠. 원래 뭘 모르면 불안하잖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올해는 nothing goes wrong. Nothing goes wrong. 그쵸? <laughs> 생각이 안 납니다. 표현이 너무 고급져요. 내가 뭐라 안, 내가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의심했잖아. 이거 문학 작품에서 따온 것이 아니냐. 어떤 예를 들면 뭐, 그잖아. 정청래 시인의, 정청래, 갑자기 생각난 단어인데 약간 그분은 저기잖아요.
정청래? 누구예요?
정치인이십니다. 잘못 얘기했네요. 아니, 왠지 옛날 분 이름을 떠올리니까 청래.
뭐 한 이육사 뭐 이런 거.
이제 이육사, 그치?
<laughs>
이육사. 아, 이육사님 이런 아름다운 시를 했을 것 같진 않은데, 약간 거칠고 투쟁적인 시를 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아, 아, 그 서정시 잘 쓰던 분 있는데.
서정주.
서정,
<laughs> 서정시, 서정주 아니야?
<laughs> 맞네.
맞지?
윤동주 시인.
윤동주. 윤동주도 근데 약간 시대상을 반영한 시인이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또 아름답죠. 서정적으로 표현했잖아요. 쌤을 지금 윤동주와 비교하여.
저를요?
그러니까. By 로리 초이가. 로리 초이 작품이었습니다.
감히.
네.
제가.
아, 봄 작품으로. 제목 봄.
봄.
그리고 가제 무료 스터디.
<laughs> 가제고.
이렇게. 아, 가제 go네요. 그러네. 봄과 go. 한 글자씩이야, 거의.
<laughs> 봄 고.
그렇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우리 쌤의 봄 테마로 다뤄보는 go를 만나보셨고요. 충격적으로 이제 돌아가셨다 표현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걱정이 없다로 끝나는 이런 아이러니한 구성. 하지만 우리 기억 속에는 훨씬 잘 남을 것 같다. 그럴 것 같다.
이걸 또 외우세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내가 쓰는 말 입에다 잘 붙여놓으면 또 잘 외워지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 시간에 내일 2시 15분. 맞죠? 그때 지난 시간에 이었던 1편 get에 이어서 get, 네, 두 번 get의 2편 collocation을 가지고 왔습니다.
Get 두 번째.
그래서 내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안 본 친구들 있으면 우리 이번 주에 나가는 3개 파일 지금 나갔죠? 우리 처음에 쌤 해주셨던 게 뭐였죠?
Find.
Find, 그리고 get, 그 다음에 오늘 한 go, 그 다음에 이번에 get 요렇게 그래서 복습 한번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Get. 그렇죠. Find, go, get, go.
<gasps> 그렇게 find, 그렇죠, 그렇죠.
아니네. Find, get, go, get이네.
Find, get, go get.
찾아서 get하고 가서 get해.
빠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내일 만나.